이 적도를 발견하고 측량에 기여한 프랑스와 에콰도르 과학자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하단에 여기가 바로 지구의 중심이다라고 스페인어 문장이 새겨져 있습니다. 적도비 상단에 대형 석조 지구의가 얹혀 있죠. 그 중앙에 동에서 서로 흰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. 그 선은 적도비 기단 아래층 계단까지 이어져서 요 노란색 이 광장 한 복판을 지나서 이렇게 그 선이 바로 적도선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선은 적도비 상단에 있는 지구의 흰색으로 표시된 적도선의 연장선으로 그어져 있습니다. 광장 한 복판까지. 뭐 사람들은 이제 이 선을 타고 한 발은 북쪽에 한 발은 남쪽에 이렇게 저쪽으로 저처럼 한 발은 이쪽이 북쪽, 이쪽이 남쪽 이렇게 담그고 포즈를 취하고 저 앞에 있는 사람들처럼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